안녕, 룰루야. 다음 주 월요일이 되기 전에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시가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어. 루미의 시집. 여기서 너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시를 지금부터 들려줄게.
사랑은 비밀의 별을 관측하는 것. 이 사랑이 어디에서 오든 마지막에 우리는 그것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어떻게든 사랑을 설명해보려 하지만 사랑에 빠지면 수줍어집니다. 어떤 달변가의 설명보다도 더 정확하게 사랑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침묵입니다. 사랑을 쓰려 하면 우리는 성급해지고 사랑을 쓰는 연필마저 스스로 부서질 것입니다. 사랑을 설명할 때 이성은 낮잠에 빠진 나귀와 같이 무력해집니다. 사랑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 그 자체입니다. 태양은 태양이기에 떠오르는 것. 이유는 반드시 자신 안에 존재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와도 같지 않기에 설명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사랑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고작 발에 박힌 가시도 빼내기가 힘든데 하물며 마음에 박힌 가시는 어떻겠습니까? 마음에 박힌 가시는 아무리 작은 가시라 해도 누군가가 또는 누군가에게 슬픔을 준 흔적입니다. 나귀의 꼬리에 가시가 박히면 나귀는 빼낼 줄 몰라 날뛰기만 합니다. 하지만 뛰면 뛸수록 가시는 깊숙이 박혀 나귀를 더욱 고통스럽게 합니다. 누군가가 가시를 빼주어야만 합니다. 나귀는 가시를 빼기 위해서 타는 듯한 아픔과 고통을 겪고 고통은 온몸에 상처를 냅니다. 제가 당신의 고통을 없앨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고통스러워 말고 이제는 기뻐하십시오.
초원에 비가 내리는 것처럼 제가 당신을 대신하여 올 테니 당신은 더는 눈물 흘리지 마십시오. 내가 덫을 보지 못했다면 그것은 그렇게 될 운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운명의 결정 앞에서 무지한 자가 나 혼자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 안에서 선한 길을 알게 되니 또한 얼마나 행복합니까? 자신을 내려놓고 울 수 있는 자는 얼마나 행복합니까? 운명이 뒤덮을 때는 당신을 한밤처럼 어둡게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당신의 손을 잡아줄 것입니다. 만약 운명이 수백 번이고 당신의 목숨을 뺏으려 한다면 그것은 당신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고 당신을 치료하고자 위함입니다. 만약 운명이 길 위에서 수백 번 당신을 막아 세운다면 하늘 위에 당신의 거처를 마련해 주기 위함입니다. 만약 운명이 당신을 두렵게 한다면 그것은 그의 자비로움을 알게 하기 위함이고 그의 안전한 왕국의 존재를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당신이 보이지 않는 것에 주문을 외우면 그것은 그 순간 기쁘게 떨며 존재하는 것이 되고 다시 한번 존재하는 것에 주문을 외우면 그것은 그 순간 존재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당신이 꽃의 귀에 속삭이면 꽃이 웃고 돌에 속삭이면 보석이 되고 육체에 속삭이면 영혼이 됩니다. 당신이 태양에 속삭이면 태양은 밝게 빛나고 구름의 귀에 속삭이면 눈물 같은 비를 내리고 땅의 귀에 속삭이면 대지는 사력 있게 평온해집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에는 또 다른 구름과 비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하늘과 태양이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키우는 비가 있고 오래된 것을 죽이는 비가 있습니다. 봄비는 정원을 풍요롭게 하고 가을비는 정원을 불태웁니다. 봄비는 온화하게 정원을 키우고 가을비는 맹렬하게 정원을 시들게 합니다. 추위와 바람과 태양도 이처럼 대상에 따라 다른 역할을 합니다. 그의 숨결은 봄과 같아서 마음과 영혼을 키우고 푸르게 합니다. 봄비처럼 그의 숨결로 나무의 선한 축복이 열리게 합니다. 말라가고 있는 나무를 본데도 바람을 탓하지 마십시오. 바람은 자신의 역할을 하며 그저 묵묵히 불 뿐입니다. 그 나무를 마르게 해야 했을 뿐입니다. 이 지구는 광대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그보다 더 광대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신선한 푸른 초원이며 절대 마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지금 당신의 어깨 위에 무거운 짐이 놓여있고 지치고 힘들다 해도 잠들고 나면 그 무게는 가벼워질 것입니다. 피로가 사라지고 고통과 고뇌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그 잠은 세상 무엇보다 달콤할 것입니다.